안녕하세요. 친절한 정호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심리상담사 최정호입니다. 게임하다가 지는 걸 못 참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지면 소리를 지르거나 분에 못 이겨서 책상을 치기도 하고요. 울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게임만 하면 공격적으로 변하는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아이들 게임하는 모습이 많이 시끄럽다는 말씀을 예전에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게임 사운드만 시끄러운 게 아니라 아이들이 게임하면서 보여주는 리액션이나 추임새들이 상당히 거슬리실 겁니다. 보이스톡으로 친구들과 같이 게임을 하든 혼자 하든 뭔 소린지도 모르는 말을 중얼중얼 하지 않나요? 근데 그런 중얼중얼거림은 어느 정도 참을 수 있겠지만 욕처럼 들릴 만한 소리를 내거나 아니면 상대를 아주 심각하게 비난하는 말을 할 때는 아마 참기 어려우실 거예요. 말소리뿐만이 아니라 책상이나 키보드를 세게 치는 소리, 스마트폰을 심하게 두드리는 소리, 게다가 갑자기 우는 소리, 이런 소리까지 들리면 이제 부모님들이 출동하게 됩니다. 게임 당장 그만해! 그럴 거면 앞으로 하지 마! 이런 말들이 절로 나오는 상황이죠. 게임에서 상대를 이기려는 마음이 너무 커서 공격적이고 과격해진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게임 자체가 너무 폭력적이어서 아이가 점점 공격적으로 변한다고 생각하시기도 하고요. 그냥 하면 져주면 되지, 한 번 졌다고 그렇게까지 소리 지르고 욕할 일인가 싶으실 거예요. 이유야 잘 알지만 게임을 하면서 거칠어지는 아이들이 주로 남자아이들이다 보니까 우선 아이의 공격성을 한번 접하고 나면 평소와 다른 모습이라 무섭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앞으로 비슷한 상황에서 저런 모습이 부모가 아닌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도 나타나지 않을까 걱정도 되실 겁니다. 살면서 경쟁의 순간이 얼마나 많은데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지, 졌다고 저렇게까지 참지 못하면 앞으로 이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가려고 저러나 생각도 드실 거예요. 사실 이런 상황에서 부모님들이 가장 쉽게 취할 수 있는 행동은 그럴 거면 앞으로 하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게임을 제한하는 겁니다. 우선 그렇게 게임을 제한하면 옆에서 불안한 마음으로 그런 과격한 모습을 보지 않아도 되고 아이의 정서도 오히려 안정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선 경쟁심과 공격성은 좀 분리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경쟁심이 있다고 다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공격성과 경쟁심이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도 많습니다. 공격성을 먼저 살펴보면 흔히들 공격성을 부정적인 특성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때리고 찌르고 부수는 그런 장면이 떠오르잖아요. 근데 사실 공격성은 긍정적인 쪽, 부정적인 쪽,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중립적인 성향입니다. 공격성은 달리기나 수영에서처럼 상대를 이기려는 온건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미국에서 총을 난사하는 것 같은 극단적인 방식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성이 드러난다고 해서 그것이 모두 다 나쁜 거구나 라고 단정 지을 수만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아이가 공격적인 행동이 외부 상황과 어떻게 상호작용해서 촉발된 것인지 그 맥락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게임을 하는데 중요한 순간에 갑자기 컴퓨터 전원을 끈다면 차분하게 아, 꺼졌네 하는 아이가 어디 있겠어요. 게임 도중에 도움이 하나도 안 돼서 답답했던 우리 편이 갑자기 나한테 패드립을 하면서 나 때문에 졌다고 할 때, 어 그래 알았어 내가 잘못했네, 이렇게 편하게 수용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요. 그 맥락에 따라서 공격성이라는 게 온건하게 드러나기도 하고 극단적으로 보여지기도 하는 겁니다. 이번엔 경쟁심을 한번 볼게요. 경쟁은 누구와의 겨루기에서 이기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상황을 게임에 져서 화내는 장면이 아니라 시험 문제 하나를 틀렸다고 화내고 울고불고 하는 모습으로 좀 바꿔볼까요? 이 경쟁심이 너무 걱정되고 우려스러우신가요? 아마 기특한 마음이 드실 거예요. 경쟁심은 본인이 좀 괴롭지만 누군가를 이기려고 스스로를 다그치면서 자신을 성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온건한 공격성이 더해진다면 더 성장의 속도가 빨라질 수 있겠죠. 아이가 게임할 때 보이는 공격적인 모습이 걱정되는 이유는 아마도 게임 자체에 갖고 있는 부정적인 이미지로 인해서 게임을 이기려고 하는 맥락에서 나타나는 공격성 또한 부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경쟁심이든 그걸 강화하는 공격성이든 아이의 성장을 위해 필요한 부분이라는 걸 아셨을 테니까 이제 남은 건 하나예요. 게임을 하며 보이는 공격성을 문제 삼아서 게임을 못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아이가 공격적으로 행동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피드백해줘서 바꾸도록 하는 겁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공격성을 드러내는 시기가 비슷해요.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생 사이의 남자애들이 공격성을 잘 조절하지 못하더라고요. 이 시기는 공격성을 관장하는 뇌가 활발하게 발달하는 시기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감정을 효과적으로 통제하지 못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뇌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가 지나면 감정을 곧잘 조절하기도 하는데요. 아무리 괜찮아진다고 해도 공격적인 모습을 통제하지 못하는 그 순간이 누적되면 주변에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가 그 순간 보인 행동을 인식하게 하고 조절할 수 있도록 도울 필요가 있겠죠. 욕을 하거나 과격한 행동을 했다면 그 상황을 꼭 이야기해 주세요. 아이들 중에 게임하는 동안 자기가 어떤 모습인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영상을 찍어서 보여주셔도 좋고요. 구체적인 상황을 묘사해도 좋습니다. 분명히 내가 이랬다고 하면서 놀라워할 겁니다. 단 행동에 대해서 피드백하실 때 너 그렇게 욕할 거면 게임 하지 마, 이번이 마지막이야, 이런 식이 아니라 그렇게 행동하면 주변 사람들이 놀랄 수 있어. 집에서는 우리가 이해해 주지만 밖에 나가서 그렇게 행동하면 너의 이미지가 많이 안 좋아질 것 같아. 이런 식의 우려를 진정성 있게 표현하는 방식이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피드백을 여러 차례 했지만 안 통해서 강제로 끄거나 못하게 하는 게 지금으로선 최선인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여유를 좀 갖고 아이와 함께 게임을 조금씩 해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저보고 게임을 하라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에 배너를 눌러서 이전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가 아이와 같이 게임을 하면 이점이 참 많은데요. 아이의 공격적인 행동을 바꿔줄 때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이가 하는 게임을 같이 하면 아이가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공격적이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적 맥락이 조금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나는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같은 팀이 자꾸만 나를 방해해서 우리 팀이 모두 졌다면 당연히 화가 날 수 있겠죠. 같이 게임하는 사람이 괜히 나한테 시비를 걸고 험한 말로 나를 비난했다면 그걸 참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게임을 같이 하다 보면 이런 상황들이 다 보이기 시작하실 거예요. 아이가 화를 내거나 공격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해가 된 상태에서 아이의 행동을 변화시키기 위한 피드백을 한다면 아이는 분명히 그 피드백을 진심으로 받아들일 겁니다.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봤지만 잘 안 되셨을 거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힘으로 통제하는 방법을 쓰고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근데요, 축구를 배울 때 축구 선생님이 경기장 밖에서 말로 공을 차는 방법을 교정해 주지 않습니다. 수영을 배울 때도 물 밖에서 선생님이 말로 자세를 바로 잡아주지 않아요. 모두 배움의 현장 안에서 선생님과 학생이 함께 호흡하면서 배웁니다. 하지만 게임만큼은 게임에 대한 부정적 생각 때문에 부모님들은 게임 세계 안에서 아이들의 행동을 바로잡기보다는 밖에서 말로만 지시하게 되는 것 같아요. 게임으로 인해서 아이가 이전과는 많이 달라졌다고 느끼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예전으로 다시 돌리고 싶어도 쉽지 않아서 속상하고 힘드실 거예요. 힘든 시기를 지나고 계신 게 맞습니다. 아마 게임 때문에 아이와 전쟁을 치르고 이 영상을 찾게 된 가정도 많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팁들이 아이와의 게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혹시라도 오늘 전해드린 방법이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방법이라면 조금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만나요.